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이곳은 충청북도 음성군의 자랑거리 한독의약박물관입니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의약학 전문 박물관으로 상당히 수준이 높다고 들었는데요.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이곳에 아주 유명한 한약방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laughs> 소나무 조경이 아주 멋들어지게 돼 있네요. 정말 자연적인 곳이에요. 한독의약박물관. 멋있습니다, 아주. 어디로 가야 하는지 직원분에게 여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먼저 열체크 손소독 먼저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듣기에 이곳에 아주 유명한 한약방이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디로 가면 있는지 아시나요?
좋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중앙 계단 이용해서 2층 가시거나 아니면 1층에 있는 내부 계단 통해서 2층 올라가시면 되세요.
이곳에 한약방이 생긴 지가 오래됐나요?
꽤 됐죠.
그렇군요. 여기서 근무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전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되셨고.
네.
그러면은 한약방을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나요?
엄청 와요. 지금 줄이 어마어마해요. 왜냐면은 그쪽에 이제 한의사 선생님이 엄청 유명하신 의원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가보세요.
예. 제가 한번 가서 만나봐야겠네요. 혹시 어디 사람들이 어느 쪽으로 많이 가시나요?
보통은 중앙 계단 이용해서 많이들 올라가시거든요.
예. 중앙계단으로.
네.
중앙계단밖에 방법이 없나요?
아니요, 여기 1층 내부 계단으로도 2층 올라가실 수 있으세요.
아, 예. 그러면은 저는 내부 계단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약방으로 가는 길. 왠지 모르게 건강해지는 기분마저 듭니다. <laughs> 가는 길에 이렇게 의약학 분야 위인분들도 뵐 수가 있군요. 역시 이 길을 택하길 잘했어요. 여기 미래의 주인공 자리가 있네요. 저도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니 저도 미인이 된 것 같네요. <laughs> 저기 멀리 지붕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거기 계신가요? 아무도 안 계세요? 바쁘신 것 같으니 직접 만나러 가봐야겠습니다.
이야, 많은 약재들이 걸려있는 것을 보니 이곳이 한약방인 걸 알 수 있네요. 툇마루 위에는 약재를 갈 때 쓰는 약연도 보이고 약틀도 있네요. 절구통은 있는데 공이는 어디로 갔을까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시오.
제가 아주 유명한 약방이 있다 그래서 여기 찾아와 봤는데, 야, 약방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약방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60년 되었소이다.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자네보단 많지.
야, 그럼 그 긴 세월 동안 지금 진료보고 계신 아이는 어디가 아픈가요?
가만 맥을 보니 배가 아픈 것 같소이다.
그럼 배가 아플 때는 어떤 약을 먹어야 하죠?
동의보감에 작약감초탕을 처방하고.
작약감초탕?
작약과 감초를 달여서 먹는 것이오.
이름대로군요. 작약과 감초를 이용해 만든 탕. 야, 저 옆에서 지금 자르고 있는 게 감초 아닌가요?
그렇소이다. 난 이젠 침을 놓아야 하오.
아, 예. 얘야, 약 잘 먹고 침도 맞고 얼른 나아라.
이 침 싫어요.
이야, 약연에 약틀에 한약방이라서 그런지 약을 만드는 도구들이 아주 많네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썰고 계신 게 감초죠?
예, 맞습니다.
제가 감초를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히 어떤 약재인지 모르겠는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단맛이 나서 감초라고 하지요.
아하, 그렇군요. 정말 약방의 감초네요. <laughs> 예, 잘 봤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한독의약박물관의 아주 유명한 한약방에 와봤습니다. 아주 유명한 한약방인 만큼 볼 게 아주 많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까꿍.
예, 잘 봤습니다.